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짜잔! 바로 이 가락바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락바퀴는 여기 구멍이 좀 송송송 나 있고 가운데는 큰 구멍이 뚫려 있어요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가락바퀴는 동그래야 되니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야겠죠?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막 떼면, 떼고 뭉쳐주세요. 이렇게 막 뭉치면 거의 이 정도 수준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좀 높은 가락바퀴를 만들고 싶어요. 한번 만-, 저는 좀 높은 가락바퀴를 만들어 볼게요. 자, 어느 정도 이렇게 모양이 집혀졌으면 이제 이런 모양을 한번 만들어야겠죠? 여러분들 이런 거는 어떻게 만드냐면 나무 젓가락 집에 있으신 분들은 나무 젓가락을 두 개 있잖아요. 그러면 하나를 떼요. 그래서 연필깎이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뭐 이렇게 돼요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이거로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. 뭐 뒷면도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는 여기에 이 부분 있죠. 여기 작은 구멍은 여기 뾰족한 부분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한 줄에 하나, 둘, 셋, 네 개씩 꽂아 해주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. 저는 이쪽부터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뭐 또 나는 좀 더 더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조금 더 구멍을 뚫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차츰차츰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럼 더 편하겠죠? 자, 제가 지금 이렇게 했거든요. 이게 간격이 조금 띄어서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. 그다음에 너무 붙어서 하면 가락같이, 가락바퀴가 같지 않게 보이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차츰차츰 나는 세 개만 하고 싶다, 나는 몇, 다섯 개 하고 싶어요 이러시는 분들은 자기 분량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거의 다 한 것 같네요. 밑에도 여러분들 해주세요. 밑에도. 짜잔. 우선 위에 먼저 다듬어 볼게요. 몇 개 개수 제한 없이 그냥 막 해도 되고요. 저는 첫 번째는 한 네 개로 하다가 했어요. 자, 그러면 가락바퀴는 가운데 구멍 있죠? 가운데 구멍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처음에는 이렇게 동그라미를 한번 그려주시다가 이렇게 해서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하면 손가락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힘을 주셔서 빼면 돼요. 그리고 빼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구멍, 큰 구멍이 뚫렸을 거예요. 그런데 뒤에 부분 안 뚫렸죠? 이거를 조금 더 해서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면 제 손가락 보이시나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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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제 손가락입니다. 여기 지금 구멍이 뚫렸죠? 이게 여기 가락바퀴 있는 부분 코 구멍에 이어지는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가락바퀴를 만들어 보았고요. 어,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만나겠습니다. 안녕.